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려운 길을 <laughs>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어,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계의 grand partition function과 계의 particle number를 구하는 식까지를 유도를 해냈습니다. 걔를 페르미온의 경우와 보손의 경우에 우리가 어, 대입을 해서 어떠한 결과들이 나오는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이제 제목을 보시면 Ideal Quantum Ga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상적인 양자 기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이제 무엇을 의미하는지 일단 개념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까 제가 삼 차원 particle in a box를 우리가 생각을 한다고 했습니다. Particle in a box 우리가 많이 썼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실 텐데 그냥 용기가 있어요. 그 안에 입자를 하나 넣은 겁니다. 고전적으로는 걔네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이고 양자역학적으로는 걔가 들어가서 이제 파동함수의 형태를 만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겠죠. 거기에다가 입자를 엔개를 집어 넣은 겁니다. 근데 주의하실 점은 얘들 사이에 특별한 상호작용을 지금 도입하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얘들이 뭐 예를 들어 수소결합을 한다거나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쉬운 용어로 얘기를 한다면 뭐 아니면은 얘네들끼리 뭐 정, 전기적인 힘으로 붙어 있다거나 이런 가정은 하나도 안 했고 그냥 입자들이 양자역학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특정 microstate에 들어가는 게 뭐 페르미온의 경우에는 영 아니면 한 개 들어갈 수 있고 그다음에 보손의 경우에는 뭐 랜덤한 숫자, 아무 숫자든 가져, 가져갈 수가 있다. 요거 조건밖에 안 넣었습니다. 다른 인터랙션은 아무것도 넣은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체를 만들게 됩니다. 얘들은 액체나 고체를 만들 수가 없어요. 액체나 고체가 되려면 상호작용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상호작용이 없는 상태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상호작용을 안 넣기 때문에 이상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기체 중에서도 실제 기체들은 상호작용을 합니다. 미약하게나마. 근데 그거조차 없는 거예요. 상호작용은 영. 유일하게 입자들끼리 지금 무언가 상호작용이라고 말을 해야 되나? 아, 입자들끼리 무언가를 하는 거는 양자적인 입자들이기 때문에 페르미온은 서로를 본질적으로 싫어하고 보손은 서로를 본질적으로 좋아해요. 그걸 우리가 싫어하고 좋아하는 걸 뭐 어떤 모델을 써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양자역학적으로 걔들은 원래 그렇습니다. 그 성질 하나만 살아있는 거고 나머지는 아무런 상호작용도 없는 상황. 요거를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수학 얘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는 자, 우리가 어, 제가 말했듯이 지난 시간의 마지막 부분에서 grand partition function과 아이고, grand partition function과 그다음에 어, 입자의 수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두 개의 식이 여기 위에 식과 여기 식을 보시면 되는데 똑같은 형태로 생겼고요. 여기 중간에 들어가는 함수만 지금 모양이 좀 다릅니다. 그렇죠? 유도 과정은 이제 지난 시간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얘를 이제 페르미온부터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페르미온은 A가 플러스 일인 경우가 페르미온이고요. 마이너스 일이면 보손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A, 여기 여기 있는 A를 그걸 넣어가지고 우리가 페르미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르미온이고 어?
자, 페르미온으로 가득 차 있는 이상 기체입니다. 이상 페르미 기체라고 부르고요. 보시면은 식이 이렇게 이제 생겼고요. 여기다가 Q 입실론을 써보면 이제 그 A의 자리에다 플러스 일을 넣어가지고 써보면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고, N 입실론도 써보면 역시 A 자리에다가 플러스 일을 대입해서 써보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Nothing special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grand partition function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여기다가 로그를 넣고요. 적분을 하려고 보는데요. 저거 적분 될까요? 적분이 안 됩니다. 저 적분은 할 수가 없는 적분인데요. 쟤를 그래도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좀 바꾸려고 합니다. 뭘 하려고 하냐면 부분 적분법을 쓸 건데요. <laughs> 자, 부분 적분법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 다 할 줄 알죠? 이게 부분 적분을 하면 이게 된다는 것 정도는 암산으로 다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끄덕끄덕하네. <laughs> 자, 방금 전 말은 농담입니다. 자, 암산을 못한다고 자괴감에 빠지지 마세요. 자, 얘를 부분 적분을 잘 하면요. 요 부분과 요 부분을 쪼개서 부분 적분을 하면 되는데요. 얘는 미분하고 얘는 적분하는 식으로 부분 적분을 하시면 됩니다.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찬찬히 해보시면 결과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네. 됐죠? 더 제가 부분 적분을 하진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형태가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요 놈을 이제 우리가 깨야 돼요. 이제 얘가 여기 들어가 있고 나머지 이제 다 상수죠. 얘 상수고 여기 다 상수고, 그러니까 요 적분만 우리가 할 줄 알면 되는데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이 적분은 풀리는 적분이 아니라고 그랬죠. 어떤 깔끔한 수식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물리학자들이 많이 쓰는 수법은 얘를 함수로 정의를 해버립니다. <laughs> 그리고 이 함수의 성질을 그냥 수학적으로 연구를 하는 거예요. 이 적분이 포함되어 있는 함수를 만듭니다. 근데 좀 일반화를 시키기 위해서 f라고 하는 함수를 정의를 할 건데 z라고 하는 것과 n이라고 하는 두 개의 어, 매개 변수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은 이렇게 생겼죠. 얘랑 비교해 보시면 비슷하게 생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z는 누구요? z는 얘가 되겠죠. Exponential 베타 mu tilde. 얘가 아까 뭐라고 그랬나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얘가 fugacity라고 하는 애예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z는 죄송합니다. 이거는 우리의 partition function이 아닙니다. 아니고 그냥 다른 변수예요. 네. 그냥 기호가 같을 뿐이지. 요 fugacity를 지금 여기서 z라고 쓰는 겁니다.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x 자리에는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여기 베타 엡실론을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적당히 그러면은 여기 부분은 베타를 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앞에 이제 베타에 이분의 오승의 역수가 들어가는 식으로 뭐 아마 정리가 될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감마 function이 되겠죠. 그러면 n은 얼마짜리가 될까요? 여기 위에가 이분의 삼승이 돼야 되니까 요거를 맞추려면 이분의 오승짜리 n을 우리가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요 람다는 우리가 아까 소개했던 thermal length에 해당을 하고요. 걔까지 넣어가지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그냥 정리가 됩니다.
그것도 정리하는 거는 제가 안 할 거예요. 자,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입자수 한번 봅시다. 똑같게 생겼어요. 입자수도. 아, 그러니까 그 큰, 큰 얼개는. 자, 그래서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보면요. 식이, 자, 요게 들어가면 어떤 모양이 될지 잘 보세요. 얘가 입실론 이분의 일 승이고 분모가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뮤 tilde exponential 베타 입실론 더하기 일이 됩니다. 잘 보시면 얘가 요 앞에 있는 요 F랑 또 역시 형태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얘인데 위에가 이분의 일 승인 거라는 차이밖에 없습니다. 잘 보시면. 이거 다음 장에 있는 식이. 지금 프린트 하신 분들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요 에프엔제트를 또 역시 사용을 하게 되면 얘는 F 차수가 이분의 삼 차가 되는 그런 이제 함수로 바꿔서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상수는 똑같기 때문에 여기 앞에 붙는 것도 부피 나누기 람다 삼승이 되겠죠. 그래서 물론 이거는 뭔가 우리가 깔끔하게 보이지만, 겉보기에 깔끔하게 보이지만 진짜로 깔끔하게 만든 건 아닌 게 이 안에는 온갖 추잡한 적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깔끔하게 그냥 포장을 딱 해가지고 F예요. 이렇게 그냥 부르는 것 뿐이죠. 우리가 사실은 그 기초 함수로 풀 수가 없는 약간 그런 형태입니다. 그렇지만 이 F라는 놈을 우리가 한번 정의를 해놓으면요. 얘의 수학적인 성질들을 우리가 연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요 F라고 하는 함수가 가지고 있는 성질 중에 하나가 영에서 시작을 하고요. Z가 영일 때 영에서 시작을 하고 이렇게 증가하는 그런 형태를 가집니다. 증가하는 형태를 갖고요. n 값이 커지면 어, 엔원이 있고 예를 들어서 에프엔투가 있다고 하면 n 값이 커지면 f 값도 커집니다. 수학적으로 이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건 이제 적분을 가지고서 잘 따져보면은 다 증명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우리가 이용을 해서 하나 어, 재밌는 아, 재밌는 걸 해보려고 하는데, 자, 열역학을 일단 해보려고 합니다. 열역학은 어떻게 하면 되죠? 요 놈을 미분하면 우리가 열역학을 얻을 수 있다고 했어요. 쟤를 미분을 해보면 내부 에너지를 우리가 얻고 싶습니다. 내부 에너지 어떻게 얻죠? 얘를 베타로 미분을 해주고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내부 에너지가 나옵니다. 이거 아까 증명했죠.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근데 베타가 어디 들어있냐면 여기에는 베타가 없고요. 베타는 여기에만 들어있어요. 람다가 이게 풀어보면은 베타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인가 그래요. 그러면 얘를 우리가 베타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고 써주게 되면, 그 요게, 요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써주게 되면 결국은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요. 요게 앞으로 튀어나오고 뭐 베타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 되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정리를 해보게 되면 결국 형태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저 믿죠? 네. 해보시기 바랍니다. 해보-, 이거는 어려운 수학은 아니에요. 왜냐면 뭔가 추잡한 애들은 여기 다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요것만 그냥 하실 줄 알면 거기에서 그냥 쉽게 나올 수 있는 미분입니다.
자, 내부 에너지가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거 너무 복잡해요. 어려워요. 어떻게 이거 좀 고쳐 쓸 수 없을까요? 한 가지 방법은 요거를 쓰는 겁니다. 여기 람다 삼승분의 V라고 하는 게 공통으로 있죠. 걔를 그래서 묶어내가지고 써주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식을. 그러니까 얘가 시스템의 입자 수죠. 그렇죠? 시스템의 입자 수를 V분의 람다 삼승이 입자 수 나누기 F 이분의 삼승의 Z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기억해 보세요. 이상기체의 경우에 그냥 고전적인 이상기체는 이분의 삼 엔케이비티가 나옵니다. 이거 우리가 여러 번 증명했었죠. 이상기체에서. 근데 양자적으로 페르미온의 경우에는 식이 이렇게 나와요. 달라요, 이제. 이상 페르미 기체는 그냥 고전적인 이상기체랑은 다른 내부 에너지를 갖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 고전적인 입자의 내부 에너지에 비해서 이 값이 큽니다. 왜요? 제가 여기 N 값이 커질수록 F 값이 커진다 그랬죠. 근데 여기를 보시면 높은 애가 위에 올라가 있죠. 그 얘기는 얘가 일보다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일보다 크니까 이 내부 에너지는 이분의 삼 엔케이비티보다 크죠. 내부 에너지가 높아졌다 무슨 뜻이죠? 불안정해진 거죠. 페르미온은 서로를 싫어합니다. 다시 한번. 내부 에너지로도 우리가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압력이나 엔트로피나 등등등도 얘를 이제 미분을 해서 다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얘기는 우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재밌는 건 뭐냐면 압력을 구해보면 피브이엔 엔엘티는 성립을 합니다. 또 여기서. <laughs> 어이없게도 이상 페르미 기체들도 피브이엔 엔엘티 이상 기체 방정식을 만족을 하고요. 좀 약간 어이가 없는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아, 제 기억이 맞다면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뭔가 있어요. 네, 그런 이상기체랑 비슷하게 행동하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지금 다르게 행동하는 부분도 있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고, 이게 이제 어디에 쓰이게, 쓸모가 있냐면 페르, 이상 페르미 기체 같은 경우는 뭘 상상을 하시면 되냐면 완벽한 예를 들어서 도체, 금속 덩어리가 있고 그 안에 전자들이 N마리 들어있는 상황 같은 걸 생각을 해보시면 얘들은 자유전자로서 N마리가 들어있으면 그냥 막 돌아다닌다고 일 차적으로 근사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원자 핵들이 있기 때문에 그 주위에 더 트랩되고 어쩌고 같은 거를 복잡한 모델을 만들 수 있는데 물리학은 일단 가장 단순한 모델에서 시작을 하니까 그냥 삼 차원 금속 도체가 있을 때 그냥 전자들이 와글와글와글 있다고 하자 하면 이 모델을 쓸 수가 있습니다. 쓰면 그리고 꽤 정확한 수준까지 맞춰요. 이 ideal 페르미 gas를 가지고도. 그래서 고체 물리하는 사람들이 전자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성질들을 연구하는데 첫 번째로 사용하는 모델이 바로 이 ideal 페르미 gas 모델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걸 이제 심도 있게 하지는 않겠어요. 우리가 고체 물리를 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그런 응용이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보즈 기체로 갑시다. 자, 보손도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 할 거예요. 별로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수학적인 구조는 거의 같아요. 보시면 자, 근데 하나 하나 이제 주의점이 있는데 이렇게 똑같은 형태로 쓰여지게 되고 여기에 A라고 하는 애가 플러스 일이었던 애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어마어마한 차이를 낳게 되죠. 그 어마어마한 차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까 보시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X에 대해서 우리가 N 입실론을 도시한 게 있었습니다. 얘는 입실론 빼기 mu tilde 케이비티 이렇게 주어지죠. 얘를 도시한 거를 기억을 해보시면 맥스웰 볼츠만은 그러니까 고전적인 입자는 일을 통과하는 이런 이제 그래프를 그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페르미 디락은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얘는 이분의 일을 통과를 합니다. 그리고 보즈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이제 그래프가 된다라고 했었었는데 요게 이제 함의하는 바가 있어요. 함의하는 바가 뭐냐면 에너지가 낮은 상태, 바닥 상태라고 하는 게 있죠. 그거를 생각을 해볼 때 페르미 디락은 바닥 상태가 가질 수 있는 그 기여도가, 기여도라고 해야 될까? occupation number가 최대 일이에요. 왜냐면 일과 영 사이에 바운드 되니까. 그렇죠? 근데 보즈 아인슈타인의 경우에는 어마어마하게 클 수가 있어요. 그 값이. 바닥 상태. 그래서 바닥 상태의 기여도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로. 근데 이 식을 보면 바닥 상태는 어디에 대응을 하냐면 입실론이 영인 상태에 대응을 합니다. 입실론이 영이 돼버리면 기여도가 영이에요. 그냥 여기가. 여기가 영, 여기가 영이 들어가면 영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 식은 우리가 근사를 해버리면서 continuum 근사를 하면서 입실론이 영인 ground state를 무시해버리게 되는 거예요. 페르미 디락은 무시를 해도 상관없어요. 거기에 끼키야 하나 입자가 들어가니까. 근데 보즈 아인슈타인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수의 입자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거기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걔를 따로 써줄 겁니다. 그러면 ground state의 이제 기여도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먼저 grand partition function의 경우에는 이 형태가 그냥 성립을 합니다. 이 형태에다가 입실론이 영인 거를 그냥 넣어주면 돼요. 이게 지금 microstate, 그러니까 입실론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갖는 microstate의 grand partition function인데요. 거기서 입실론이 지금 영인 상황이니까 ground state는 여기다 영을 대입을 해주게 되면 식이 그냥 이렇게 나오겠죠. 마찬가지로 occupation number의 경우에도 역시 요런 식을 따르게 되는데 microstate, 앱실론이라는 에너지를 갖는 microstate의 occupation number가 요 식을 따르게 되는데 엡실론 자리에다가 영을 집어넣게 되면 식이 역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두 식이 되게 닮았죠. 근데 얘네들은 따로 넣어주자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따로 넣어줄 거예요. 사실은 여기는 이제 쟤를 직접 넣은 건 아니고 로그 어, 제트 제로의 형태로 넣어줬죠. 그러면 이렇게 로그가 붙어있는 형태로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포텐셜을 더해주는 식으로 우리가 했기 때문에 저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고는 똑같아요. 페르미온의 경우랑 나머지는 요, 여기 부분은 페르미온의 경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Q 그다음에 N 이런 애들 자리에다가 요걸 이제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손의 경우에는 페르미온과는 다른 정말 정말 특이하고 재미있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grand partition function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역시 똑같습니다. 얘도 우리가 부분 적분을 하면 되고요. 여기 빨리 빠르게 넘어갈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 빼고는 똑같아요. 얘가 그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차이만 있고 똑같게 얘도 부분 적분 쭉 해주면 되고 그렇게 했더니 형태가 이렇게 나옵니다. 차이라고 하면 아까의 식에서 여기가 플러스였다는 것밖에 없어요. 마이너스가 되니까 근데 이제 다른 다른 함수죠. 그래서 새로운 함수 g를 정의를 합니다. <laughs> F는 여기가 플러스였어요. 근데 G를 정의를 해가지고 얘를 또 역시 그 뭔가 추잡한 것들을 하나의 함수로 묶는 그 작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기억해 보시자면 여기는 이제 ground state의 기여도고 지금 살려놨어요, 우리가. 여기는 그 외의 상태들이니까 excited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들뜬 상태들에 대한 얘기고 여기는 그라운드 상태, 바닥 상태에 대한 얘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여도가. 됐죠? 식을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마찬가지 작업을 우리가 입자수에 대해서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앞에 부분에 대해서. 이 앞에 부분의 요 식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가지고 여기 계산을 해보면 역시 gn of z를 도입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됐죠? 그리고 z가 우리가 fugacity로 어차피 정의를 하니까 여기도 이제 fugacity에 맞춰가지고 정의를 고쳐 써줬네요. 자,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요 첫 번째 항은 들뜬 상태에 대한 입자수가 됩니다. 걔를 엔이라고 쓸 거고요, 제가. 뒤에 있는 애는 이제 바닥 상태를 나타내는 입자수 엔제로가 됩니다. 됐죠? 자, 이제 이 G라고 하는 애도 역시 수학적인 성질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재미있는 얘기가 시작이 됩니다. 아, 그럼 자꾸 재밌다고 해. 재미없는데. <laughs> 자, Z가 뭐냐면 Z가 exponential beta mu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mu가 범위가 어떻게 되나요? 이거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오늘 얘기한 건데 얘는 음수여야 된다고 했습니다. 보손은 서로를 좋아한다고 했죠. 그러면 Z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영까지의 범위를 갖는데 마이너스 무한대를 넣으면 Z가 영이 되고요. 영을 넣으면 범위가 일이 되겠죠. 그래서 Z 자체가 영에서 일까지밖에 못 움직입니다. 얘는. 요거를 염두에 두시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첫 번째 식을 우리가 조금 excited state에 들어가 있는 입자수죠. 쟤를 한번 우리가 좀 뜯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부등호가 좀 잘못됐는데 그러니까 등호, 어, 등호가 아니라 등호를 빼고 부등호만으로 써야 되죠. 이렇게 되어 있는 범위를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얘의 범위를 우리가 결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Z가 영이 되면 영이 돼요, 이 함수는. 근데 Z가 일이 되면 리만 Z 함수라는 것이 됩니다.
혹시 들어본 사람 있나요? 리만 제타 함수가 리만 가설이라고 하는 난제, 수학적 난제, 안 풀린 미제, 미제에 나오는 중요한 함수입니다. 그 함수가 이런 식으로 이제 도출이 되는데요. 더 자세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제가. 어쨌든 그 함수는 우리가 정확한 값을 알 수가 있어요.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점 육일이라고 하는, 아, 뭐 더, 더 갑니다. 당연히. 네. 약 이 점 육일이라고 하는 값을 갖습니다. 약. 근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G라고 하는 함수가 상한값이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하한값과 상한값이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 뭐냐면 들뜬 입자의 수는 어떤 상한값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한이 영인 거는 말이 되죠. 입자 수가 영 밑으로는 못 가니까 원래. 근데 상한이 있대요. 그거를 우리가 들뜬 상태의 입자수의 상한값, 최대값이라고 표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수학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지금 빠져나갈 구멍이 전혀 없습니다. 잘못 유도한 게 아니에요. 하, 상한값이 존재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어떤 귀결을 주게 되냐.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입자수가 이 상한값보다 아래에 있다라고 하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뭐 원하는 대로 분포를 하면 돼요. 그래서 바닥 상태는 거의 무시할 정도로 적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애들은 다 들뜬 상태에 가 있다라고 봐도 됩니다. 온도가 충분히 높으면 다 이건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죠. 그래서 그냥 그렇게 문제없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는 언제? 개의 입자수가 이 상한보다 많을 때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들뜬 상태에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이 한정이 돼 있어요. 이제. 그러면 그만큼을 채우고 나머지 애들은 죄다 바닥 상태에 갈 수밖에 없어요. 갈 수 있는 데가 거기밖에 없죠. 그래서 바닥 상태에 낑겨 들어갑니다. 요 차이가. 얘를 보즈 아인슈타인 응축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응축이라는 말이 실제로 뭐가 응축된다는 느낌보다는 바닥 상태로 애들이 와르르 갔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우리가 생각했을 때 열적인 어떤 움직임에 따라서 바닥부터 이렇게 들뜬 상태까지 쭉 채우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이 바닥 상태에 잔뜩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보즈 아인슈타인 응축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요거는 노벨상을 많이 만들어낸 물리적 현상이고요. 순수하게 양자역학적인 현상입니다. 순수하게 양자역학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까지 저는 아까 처음 강의 서두에도 이 세 번째 시간 서두에도 얘기를 했지만 양자역학적인 고려는 딱 그거밖에 안 했어요. 입자들이 뭐 하나 들어갈지 영 개 들어갈지 페르미온. 보존은 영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이게 들어갈 수 있다. 그거에서 카운팅하는 것밖에 한 게 없습니다. 지금. 다른 가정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그거 가지고 particle in a box 모델 가지고서 만들었더니 갑자기 어 어떤 경우에는 입자수가 요거보다 많아지게 되면 어 애들이 와르르르르르 바닥 상태에 들어간다네.
다른 무언가를 하지도 않았는데 양자적인 입자를 통계역학적으로 다뤘더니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조건은 언제 만족이 되는 건가요? 그냥 입자수를 계속 넣어주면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사실은 이게 식이 알려져 있잖아요. 이 식이. 그리고 이 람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온도와 부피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얘, 아, 부피는 여기 들어가 있군요. 죄송합니다. 온도와 뭐 질량 이런 것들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풀어서 써주게 되면 이렇게 생겼죠. 얘를 이제 풀어서 써주게 되면 온도에 따라서 사실은 바꿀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대입을 얘를 해주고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숫자라고 했어요. 아까 이 점 몇몇 몇이라고 했죠. 숫자라고 했고. 그래서 부피를 바꾸든지 아니면 온도를 바꾸든지 해가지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의 어, 입자수와 비교를 해서 요 조건을 만족하게 만들게 되면 그때부터 응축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온도로 만약에 정리를 한다면 여기 케이비티만 빼놓고 나머지를 다 이항해가지고 정리를 해주게 되면 식이 이렇게 나와요. 이 조건보다 낮은 온도에서 얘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임계 온도라고 얘기를 하죠. 이 임계 온도보다 낮은 온도로 가게 되면 우리가 응축 현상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그냥 그림을 그려본다면 어, 바닥 상태 온도를 여기다가 이제 그림을 그리고 티씨를 여기다가 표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게 비율, fraction. 합시다. 비율을 생각을 해보면 티씨보다 높은 온도에서는 들뜬 상태에 거의 다 있어요. Excited 상태가 거의 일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ground state에 있는 비율은 매우, 매우 적어요. 근데 요 점을 통과하면서부터 갑자기 이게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왜? 온도가 줄어듦에 따라서 요 람다 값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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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죠. 람다가 커진다는 얘기는 이 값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즉 수용할 수 있는 들뜬 상태가 수용할 수 있는 입자수의 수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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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가서 걔들이 어디로 가요? 바닥 상태로 가겠죠. 그래서 영 켈빈이 되면 전부 다 바닥 상태. 그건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거고. 근데 그거보다 훨씬 빠르게 응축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프로 그린다면 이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걸로 이제 설명할 수 있는 한 가지 현상이 초유체라고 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Superfluid라고 하는 현상이고요. 초유체는 사실은 이제 어, 액체 상태를 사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딱 이 Bose-Einstein condensation만 가지고 설명을 할 수는 없고 거기에 이제 입자들 간의 인터랙션도 사실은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신기한 물리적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요. 또 여러분이 아마 얼마 전에 뉴스를 많이 장식했던 <laughs> 초전도체 엘케이 구십구이라고 하는 게 있었죠. 어, superconductor.
현상도 우리가 보즈 아인슈타인 응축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물론 전기를 흐르게 하는 현상 자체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다른 이론들이 많이 필요한데 기반에는 보즈 아인슈타인 condensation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으로 뭔가 신기한 현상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 그런 화수분 같은 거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헬륨 사의 경우에는 실제로 굉장히 낮은 온도로 가게 되면은 액체 상태에서 이 보즈 아인슈타인 condensation 형성을 할 수가 있고 이 초유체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래서 그걸 연구했던 사람들이 노벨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진짜 기체상에서, 지금 제가 ideal 보스 기체를 얘기를 했죠. 기체상에서 보즈 아인슈타인 condensation을 만들어가지고 이십일 세기 초에 노벨상을 또 받은 팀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정확한 연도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그런 식으로 계속 노벨상이 나오는 어, 재미있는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 깊게 뭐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쯤에서 이제 보즈 기체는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열역학적인 양들 없는 걸 한번 해볼게요. 저 임계 온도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이제 막 바닥 상태까지 동, 그 고려를 해줘서 복잡하고 그냥 임계 온도보다 높은 상태를 생각을 합시다. 그래서 요 condensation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 우리가 거의 바닥 상태 그, 그 기여도를 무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페르미 기체에서 했던 것과 비슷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형태를. 그렇게 쓰면 똑같은 일을 해줄 수 있겠죠. 내부 에너지는 얘를 베타로 미분을 해줘가지고 구할 수가 있고 그러면 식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똑같은 거라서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역시 우리가 요, 요 부분을 어, 이용을 해가지고 대입을 해주게 되면 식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원래 기, 어, 고전적인 입자의 경우가 내부 에너지가 이렇게 됐었으니까 요만큼의 보정학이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G 같은 경우에는 영에서 일까지 우리가 정의가 되죠. Z에서. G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얘네들이 움직이냐면 얘도 역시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긴 하는데요. G 엔 원, G 엔 투가 있을 때 엔 원과 엔 투의 부호가 엔 투가 더 크지 않고 엔 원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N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G 값은 작아져요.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가 더 커졌으니까 얘는 일보다 작겠죠. 그러니까 G 얘가 얘보다 작거든요. 요걸 이용을 하면 요 비율이 일보다 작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내부 에너지가 고전적인 입자보다 작은 거죠. 안정해졌죠. 안정해졌다는 것은 무슨 얘기? 서로 좋아한다. <laughs> 그래서 보손도 서로 좋아한다. 아, 보존이 서로를 좋아한다라는 것을 또 다른 세 번째 방법으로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결론을 지금 오늘 세 번 증명을 하고 있네요. 역시 마찬가지로 압력도 구할 수 있고 엔트로피도 구할 수 있고 기타 등등 저 이제 grand partition function을 잘 미분을 해서 우리가 다 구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얘기들은 뭐 우리가 이미 아는 얘기니까 네, 할 수 있겠지 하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걸 지금 깊게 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제가 세 번째 시간 준비한 내용 마지막이고요. 조금 일찍 끝났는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제 다루게 될 내용은요.
상호작용을 이제 집어넣을 겁니다. 아예 대놓고. 여기서는 양자역학적인 원래 입자들이 가지고 있는 상호작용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넣지 않았어요. 근데 내일은 이제 실제 우리가 기체를 다룬다, 액체를 다룬다 이렇게 하려면 상호작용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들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통계물리에서 처리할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 재밌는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얼마만큼이나 <laughs> 재미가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네, 좀 그래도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